심슨 가족이 새 소파를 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피소드는 심슨 가족이 뉴욕에서 속에 빈대로 가득한 새 소파를 사면서 시작됩니다. 결국 마을 전체가 이 작은 벌레들로 뒤덮이게 되죠. 절망한 사람들은 러브조이 목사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그의 지루한 설교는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목사는 엘리야 후퍼를 불러오고 그는 재치 있는 문화적 언급으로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싶었던 후퍼는 호머를 집사로 임명하죠.
Huh?
놀랍게도 호머는 진지하게 임하며 바트의 목을 조르려던 충동마저 참게 됩니다.
Oh, mustn't kill own son. Only God can do that.
하지만 바트는 호머의 새로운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 후퍼를 못마땅해하는 플랜더스와 손을 잡습니다. 둘은 러브조이를 찾아가 교회로 돌아오게 설득하죠. 하지만 러브조이가 거절하자 바트는 직접 행동에 나섭니다. 바트와 밀하우스는 죽은 빈대를 이용해 개구리를 스프링필드로 유인하고 소동을 일으킵니다. 사람들은 후퍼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때 갑자기 러브조이가 나타나 설교를 시작하고 개구리들은 잠들고 맙니다.
<gasps> His boringness saved us all.
결국 러브조이는 다시 목사가 되고 윌리는 개구리를 모아 점심 배급 담당 도리스에게 가져갑니다. 우액 여기까지.